아, 근데 똥손 게시판 <laughs> 약간 걱정된다. 보니까 약간 반은 일기 느낌이 있고 약간 진짜 반은 거의 약간 진짜 리얼 찐 똥손이 <laughs> 약간 일기장의 냄새가 나긴 하더라고, 몇몇 분들은. 그래가지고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천천히 한 번씩 그냥 뭐 카페 게시판 보듯이 천천히 봅시다. 맛있는 계란 에? 계란 후라이 약간 감자 같냐? 탄 감자 같아, 탄 감자. 아니, 어쩌다 계란 후라이 꼬다리를 태웠디야. <laughs> 아니, 대체 어떻게 깨야 노른자가 이렇게 개박살이 <laughs> 나는 거야. 솔직히 근데 계란은 못생겨도 괜찮은데 맛만 좋아도 <laughs> 여기까지만 참가합니다. <laughs> 이거 뭐야? 인천 아시안게임 엑소의 공연인데 엑소가 으앙 그저 <laughs> 빛이어서 안 보여. 눈부셔. 맛있는 음식. 아니 대체 후레쉬를 왜 이렇게 <laughs> 키우고 찍는 거야? 아, 이거 대체 무슨 음식인지도 모르겠어. 아, 뭐지? 고기인가? 아, 이거 왜 이렇게 개구리 같냐? 망한 베이킹 사진입니다. <laughs> 강철의 연금술사 앤디가 스콘이 된다면 이런 느낌인가? 스콘들이 다 붙어버렸네? 이게 왜 이렇게 붙었지? 이거 너무 가까이 붙여서 했나봐. 안돼, 다 붙어버렸어. 진짜 똥손? 아, 긴 말하지 않겠습니다. 예전에 작품이라 해도 지금 최선을 다해 만들어도 저것보다 눈만 조금 낮게 만들 수 있을 듯. 이게 뭐예요? 이거 <laughs> 뭘 만들려고 한 거지? 흰수염을 만들고 싶었던 건가? 과거 직접 제작의 똥손? 이게 뭐야? 키보드를 만드신 건가? 집안에서 게임기 본체 만들 때 버릴 이불을 바닥에 깔고 그 위에 조립도 하고 분리도 해서 어느 정도 했지만 커스텀에서 똥손으로 거쳐 디자인은 망함. 근데 약간 이런 거 볼 때 어울리는 브금이 있어. 땡땡 땡. 이건 근데 똥손이라기에는 굉장히 정성이 많이 들어갔는데 근데 뭘 만들었는지 모르긴 했어. <laughs> 뭔가 정성이 있기는 한데 뭐지? 작동은 되나요? 평범한 스파게티. 작년에 잠깐 요리에 빠져서 만든 크림 스파게티인데 <laughs> 그래도 맛있어 보이는데? 어째서 왜 첫 번째 만든 파스타가 더 나은 것 같아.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양은 이따만한데 그릇이 요만한 거를 쓰니까 <laughs> 진짜 이거 내가 다 불안하네. 이거 소스 다 떨어질까봐 <laughs> 먹다가 약간 배가 아파요.
쿠키런 킹덤에 나오는 쿠키를 만들어 보았습니다. 이렇게 생긴 민트 초코맛 쿠키였는데 <laughs> 아니 뭐야. <laughs> 겁나 귀엽게 아, 근데 나름 그래 보여요. 얘기하니까 보인다. 희생 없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. <laughs> 아니, 얜 왜 초점이 없어? 죽어있어. <laughs> 그만해. 얘는 왜 이렇게 화나고. 아니, 이 라이언이 사라졌어. 사과 파이. 에? 소세지 아니야? 사과가 들어간 파이인데 햄이 아니라고? 에? 뭐야, 이거 소세지 아니에요? 소세지? 약간 스팸 비주얼인데? <laughs> 아니, 사과가 어떻게 핑크색이지 이렇게? 진짜 약간 고기 파이가 고기같이 생겼어. 이거는 뭐야? 고추장 볶음 우동? 에? 우동? 얘는 음식을 잘못 만든 게 아니고 사진을 잘못 찍은 겁니다. 맵고 뻑뻑한 거 빼면 맛있음. 맵고 뻑뻑한 거 빼면 <laughs> 맛있음. 이거 빼면은 아무튼 맛있다는 거임. 똥손이 찍은 사진들? 뭐야? 똥손? 어디 갔지? 왜 그래요? 진짜 왜 우리 똥손들 왜 기를 죽이고 그래요? 예? 뭐지? 기만인가? 어렸을 때 다녔던 미술학원 드로잉북. 어떤 건 약간 혐오? <laughs> 아니, 그림을 못 그렸을 때 혐오가 나올 수가 있나? 정면을 향해 걸어오는 아이 그리기. 어렵겠는데, 인물 사진? 약간 그림 그릴 때 얼굴 그리기가 힘든 게 비율을 이 느낌대로 그리기가 어렵거든요. 어? 뭐지? 어? 약간 갑자기 빵떡이 됐네, 빵떡이. 기대어선 여자아이 그리기. 이거 근데 그리기 어렵긴 해. 어려운 그림이긴 한데. <laughs> 아, 이거 너무, 너무 다르잖아. <laughs> 예쁘게 그려주세요. <laughs> 물음표? <laughs> 선생님도 깜짝 놀랬다. 가방을 들고 서있는 여자아이 그리기. 여자아이라고, 여자아이라고. 약간 혐오래서, 아니 그림을 뭐 얼마나 못 그려봤자 혐오겠어 했는데 중간중간에 좀 무서운 그림이 있긴 하네. 황천의 막국수. 제발. 아, 이거 뭐냐고! 아, 이거 막국수를 왜 이렇게 확대해서 찍었어? 근데 약간 느끼는 바로는 약간 그 사진 못 찍는 사람들은 그 약간 사진 찍는 주체를 그 어떻게 찍을지 잘 모르는 것 같아. 살인 현장? 아!
<laughs> 안 돼! 내 동심! 지켜줘요! 내 동심 돌려줘요. 아, 모자이크 하지 마! <laughs> 아니, 모자이크 하지 마! 진짜 이거 토끼로 찍힌 것 같아! 저는 사람을 죽이지 않았습니다. 당신은 펭귄을 죽였어! 질보다는 양으로 승부함. 이게 뭐지? 어, 다슬기? 판도라의 상자? 와, 밥솥! 안에 콩이 왜 이렇게 많지? <laughs> 콩인가? 콩 맞죠? 아, 다슬기 밥이에요? 으악! 으악! 나 저거 못 먹어! 나 저거 못 먹어! <laughs> 으악, 너무 충격적이야! 야, 뭐야? 난 순간 똥인 줄 알았어. 세로로 찍어볼까? 아니, 아니! 아니. 아, 너무 덩비주얼이야, 덩비주얼! 아이, 못 보겠네. 아니, 눈을 못 마주치겠어. 아, 이제 마지막 게시. 아! 오므라이스인데 이게 오므라이스가 맞아? 계란이 반숙? 사실 팬케이크입니다. 치즈하고 훈제 햄하고 곁들여서 미국식 브런치처럼 먹었어야 했는데 망했다. 아, 난 이거 못 먹어. 약간 그 미끄덩할 것 같아, 식감이. 아, 이렇게 해서 게시글을 다 봤는데 아, 약간 배가 아파. 기분 탓인가? 나 아직 밥 안 먹었는데.